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고 직급자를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GMBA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너무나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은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recruiting, 이 recruiting에서도 이것만은 반드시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걸 말씀드릴게요. 정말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시작하고 이것에서 성공한 케이스도 없고 이것에서 어떻게든 팀을 구축한 케이스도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걸입니다. 구걸 recruiting, 구걸 마케팅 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한 회사 지금 현역 최고직급자잖아요. 제가 수만 명의 회원하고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을 빌딩하면서 정말 많은 방법들을 써봤을 거 아니에요. 정말 많은 방법들을 써보고 시행착오를 겪어봤는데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구걸 recruiting이더라. 우리 사업이 얼마나 비전 넘치는 사업입니까, 여러분들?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수만 명의 회원들을 같이 가질 수 있고 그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제가 보상이라는 걸로 받을 수 있는 정말 유일한 사업이잖아요. 타임 레버리지가 가능한 사업이죠. 자, 그런데 왜 여러분들 구걸을 하시죠? 구걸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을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전달하고 싶은 사람이 갑이고 내가 을인 겁니다. 그래서 가서 부탁을 하는 거죠. 아, 나 이번에 이런 사업을 했는데 시작했는데 우리 사업자로 조인해 주지 않을래? 우리 사업자로 가입해 주지 않을래? 이렇게 하시는 게 구걸 recruiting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방법을 써서 그분이 제 사업자로 가입을 했어요. 그래도 그분이 사업을 펼칠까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은 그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타임 레버리지를 벌어야 되는데 그분이 이렇게 접근하셔서 그분이 사업을 한들 여러분들 위해서 돈을 벌어줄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판매 사업도 아니고요. 우리는 내 산하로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줄 사람들이 필요하죠. 그걸 만드는 사업이잖아요. 근데 왜 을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 사업은요, 정말 비전 넘치는 사업이에요. 제가 사업을 해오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게 이러한 소득을 받을 수 있고 이러한 조직을 구축할 수 있고 이렇게 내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업이 어디 있을까? 이 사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비전을 믿고요. 여러분들 절대 을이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갑의 입장에서 recruiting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너한테 기회 주는 거야. 정말 최고의 사업이지. 우리 회사의 제품은 정말 끝내주고 이 비전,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비전이 엄청난 건데 내가 너한테 기회를 주는 건데 네가 감히 우리 사업을 안 해? 이런 당당한 자세가 필요한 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입니다. 이래야지 조직이 구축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구걸 마케팅 하지 마세요. 안녕.